오늘은 마태복음 6장, 우리가 산상수훈 5장, 6장, 7장 중에서 가운데 6장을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여러 가지 말씀이 나오지만 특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중요한 교훈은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앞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데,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쓸 것을 다 아시고 계시다. 우리의 형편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6장의 뒷부분에 쭉 나오는 이야기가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풀을 보라, 들풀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일 일은 내일이라 염려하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날마다 뉴스를 듣고 이렇게 신문을 보거나 라디오를 듣거나 텔레비전을 보거나 하면 요즘은 특히 늘 그랬지만 뉴스라는 것이 항상 기본 속성이 그렇잖아요. 좋은 일, 잘하는 일, 착한 일은 뉴스에 안 나오죠. 거의가 뉴스는 안 좋은 일, 슬픈 일, 범죄 사건, 이렇게 다 안 좋은 소식들만 나오는 게 뉴스의 속성이다 보니까, 그래야 사람들이 또 관심을 기울이고, 그러다 보니까 뉴스가 요새 나오는 거 보면 다 그냥 경제 위기가 온다, 금융 위기가 온다, 무슨 그런 이야기들, 아니면 어젯밤에도 북한 비행기들이 전술조치선 밑에까지 날아오고 미사일을 쏘고 또 그랬는데, 날마다 요새 북한의 김정은이가 푸틴이한테 지령을 받고 하는 건지 요새 형편이 좋아진 것 같아요. 확실히. 예, 북한이 무기를 많이 수출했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더니 요새 탈북자들이 북한은 기름이 없어서 비행기 못 뜬다고 날마다 그랬는데, 요즘은 날마다 그렇게 비행기를 쏘고 미사일을 그냥 그 비싼 미사일 수백억짜리를 쏘는 걸 보면 푸틴이한테 양식도 공급받고 석유도 공급받고 한 것 같아요. 무기 팔아서. 그래서 북한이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정은이가 날마다 미사일을 쏘고 이렇게 하고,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경제가 요새 대한민국이 제일 위험하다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는데, 또 북한에서는 그렇게 날마다 미사일을 쏘고 하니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요즘 편안하지가 못하죠. 다들 그냥 마음속에 이렇게 불안함이 있고 염려가 있고 걱정이 있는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어떻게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날마다 안 좋은 소리가 들리고 두려운 소식, 걱정되는 소식이 끊임없이 우리 귀를 향해서 다가오는데 어떻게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살 수가 있는가? 그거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죠. 오늘 말씀 보면 먼저 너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얼굴을 들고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 너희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과 아주 비슷한 교훈이 하박국이 주셨던 기억이 나시죠? 우리가 외양간에 소가 없고 포도밭에 무화과밭에 다 없어도, 소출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고 이렇게 하박국이가 기도했던 그 말씀처럼 우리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것을 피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양에서는 석가모니나 노자나 장자 같은 동양 철학 혹은 불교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걱정 근심을 벗어나는 길이 해탈하는 길이 뭐냐면 비우는 거라고 말하잖아요. 색즉시공 이렇게 하면서 마음의 걱정 근심을 다 던져버려서 마음을 텅 비우면 그러면 우리가 근심 걱정을 벗어난다고 말하죠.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걱정, 근심, 염려를 벗어나는 비결은 동양에서 말하는 것처럼 비우고 텅 비우면 내 안에 있는 걱정과 근심을 이렇게 던져버려서 내 마음을 공으로 만들면, 무로 만들면 내가 걱정, 근심으로부터 벗어나고 해탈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 성경이 주시는 교훈은 우리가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을 벗어나는 것은 하나님을 응시하고 하나님에게 집중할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걱정과 근심은 다 사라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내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음으로 믿고 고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걱정과 근심을 우리가 이기고 사는 비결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여러분과 저는 항상 하루 24시간 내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응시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꽉 채우면, 동양의 철학자들은 비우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을 꽉 채우면 그러면 걱정과 근심이 들어올 틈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꽉 채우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걱정도 근심도 염려도 들어올 빈틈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 꽉 찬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그러면 자연스럽게 걱정, 근심, 염려가 끼어들어올 틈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떤 형편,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을 만나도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을 응시하고 살으셔가지고 우리가 걱정과 염려와 빈틈 보이지 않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